내일 일곱 시에 저녁을 같이 먹어요.
그 시간에는 텔레비전을 봐야 해요. 한국 드라마를 하거든요.
몇 시에 하는데요?
오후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해요.
그럼 아홉 시에 만납시다.
네, 그래요.
내일 일곱 시에 저녁을 같이 먹어요.
그 시간에는 텔레비전을 봐야 해요. 한국 드라마를 하거든요.
몇 시에 하는데요?
오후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해요.
그럼 아홉 시에 만납시다.
네, 그래요.
내일 오전에 같이 운동하러 갈래요?
내일은 회사에 가야 해요.
내일은 토요일인데 토요일에 쉬지 않아요?
보통 토요일에는 쉬지만 이번 주에는 일이 많아서요. 오후 한 시까지 일을 해야 해요.
그래요? 그럼 내일 오후에 만날까요?
네, 그래요.
내일 오전에 같이 운동하러 갈래요?
내일은 회사에 가야 해요.
내일은 토요일인데 토요일에 쉬지 않아요?
보통 토요일에는 쉬지만 이번 주에는 일이 많아서요. 오후 한 시까지 일을 해야 해요.
그래요? 그럼 내일 오후에 만날까요?
네, 그래요.
어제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요.
괜찮아요. 그런데 왜 못 나왔어요?
회의가 너무 늦게 끝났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왔어요?
네. 영수 씨만 안 오고 다들 왔어요.
어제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요.
괜찮아요. 그런데 왜 못 나왔어요?
회의가 너무 늦게 끝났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왔어요?
네. 영수 씨만 안 오고 다들 왔어요. 이번 연휴는 아주 긴데 영수 씨는 무슨 특별한 계획이 있어요?
제주도에 갈까 해요. 바다에서 수영도 하고 좀 조용히 쉬고 싶어서요. 린 씨는요?
저는 서울에 있을 거예요. 저는 조용한 곳보다는 복잡한 서울이 재미있어요. 이번 연휴는 아주 긴데 영수 씨는 무슨 특별한 계획이 있어요?
제주도에 갈까 해요. 바다에서 수영도 하고 좀 조용히 쉬고 싶어서요. 린 씨는요?
저는 서울에 있을 거예요. 저는 조용한 곳보다는 복잡한 서울이 재미있어요.
이번 역이 시청역이지요?
아니요. 다음 역이 시청역이에요.
그럼 우리 다음 역에서 내려서 일 호선으로 갈아타야 해요. 이번 역이 시청역이지요?
아니요. 다음 역이 시청역이에요.
그럼 우리 다음 역에서 내려서 일 호선으로 갈아타야 해요.